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K-공철학 11강 마음의 관계에 대해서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가 들어갑니다. 우리 K-공철학 얘기가 핵심이 뭐냐? 마음 공부 얘기예요. 마음이 주변과 갈등 혹은 고통을 받고 있는 부분을 어떻게 우리들이 마음 공부하느냐를 앞으로 기술과 같이 관련해서 하는 부분이 이 K-공철학의 핵심입니다. 자, 오늘 이제 60강 스토리텔링의 가장 핵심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요. 우리 공부 얘기 나왔죠? 맨 첫 시간에. 지금 우리 개념 공부 중에서 마음 문제 오늘 얘기할 겁니다. 지금 뭐예요? 마음 공부하자. 그래서 마음 공부를 해가지고서는 이 부분을 뭘 하자는 얘기예요? 결국은 나름대로 마음을 사용하지 않는 무심 상태에서 혁신해서 이 부분을 성장으로 이끌어서 돈 버는 재미, 깨어있는 삶, 자발적 행동할 수 있는 부분 쪽으로 해보자 하는 것이 이제 스토리텔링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돈 깨자 맵의 가장 한 장으로 다시 보면은 인문학과 기술을 나름대로 통합과 최적화를 하는데 다르게 알고 다르게 사는 부분을 어떻게 나름대로 혁신할 거냐 하는 얘기가 이 부분에 대한 얘기고요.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혁신하게 되면 뭐가 좋아져요? 결국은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뭔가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된다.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된다. 그래서 공부 중에서 오늘 개념 중에서 여기 지금 마음 얘기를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대한 얘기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마음이라는 건 뭐냐면요. 믿음 정도에 따라, 우리 제가 신해행증 이런 얘기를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믿음 정도에 따라서 그것이 100% 확신을 하느냐 아니면 50%만 믿느냐에 따라서 긍정, 사랑의 에너지가 나올 거냐, 부정, 나름대로의 두려움의 에너지로 작용하게 하는 본체다. 이렇게 작용한다는 게 뭐죠? 손바닥 이렇게 할 적에 딱 쳐야지만 우리가 작용을 해서 소리가 나는 것처럼 이게 본체다. 이제 이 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느껴야 되는데 뭘 느껴야 되냐면 감각기관이 안이비설신의가 있습니다. 안이비설신의가 뭐냐면 눈, 귀, 코, 혀, 피부, 생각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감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육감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분이 대상을 인지, 색성향 미촉법을 하는데 그때 뭐냐면 빛깔과 소리와 냄새와 맛과 진동 부분 쪽을 하는 부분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 오감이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다시 육감에 대한 얘기죠. 이 두 부분이 서로들 내부 감각기관과 외부 대상이 만났을 때 생각이라는 부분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으로 해서 오감, 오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이 부분을 다시 육감, 육식에 대한 얘기로 이 부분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다르냐면요. 우리가 지금 우리 꿈 참임에 대한 얘기도 우리 뒤에 가면 다 정리를 여러분들께 해드렸고, 몸에 대한 얘기도 따로 정리를 해놨고, 마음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비유를 하면요. 마음은 뿌리예요. 몸은 줄기고, 힘은 열매고, 참은 잎이고, 꿈은 가지다. 가지가 하늘로 이렇게 자꾸 뻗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되는데, 여기에 육식이 있으면요. 칠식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내가 누구냐 그랬을 때 내가 몸이 나라고 생각하는 이게 자아의식이에요. 내가 나다. 이게 자아의식. 왜? 여기 눈에 보이는 게 이 줄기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 부분이. 그런데 더 들어가게 되면 뿌리, 안 보이는 배경자에 대한 얘기가 있다. 제가 전에 항상 말씀드렸지만 영화관에서 아무리 그 컨텐츠가 울고 웃고 하더라도 스크린 배경자는 이 부분을 우리들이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우리 18계에 보면은 이런 육근, 육경, 육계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육근, 요게 육계, 경계, 육경, 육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igitized mind, 우리 제가 디지털 에너지 부분에 대한 얘기는 숫자로 얘도 나오는데 이 부분의 마인드 부분도, 마음 부분도 숫자화를 해볼 필요가 있다. 근데 digitalized 이게 조금 다르죠. 이 부분에 대한 마인드 부분에 대한 부분은 가치 창출이 전제돼야지만 된다. 그래서 우리가 돈 버는 재미, 깨어있는 삶, 자발적 행동에 대한 얘기가 반드시 전제가 되는데 우리가 DX 요즘 digital transformation이 굉장히 회자되고 있죠. 그래서 가치 창출을 해야 된다. 근데 마음을 분석을 하게 되면 체상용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대승기신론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딱 다 맞는 얘기예요. 세 가지 측면의 체, 변하지 않는 본질 이 부분이 있더라. 마음의 본질은 빛이고 에너지더라. 이 본래 자리는 뿌리고 눈에 익기는 뿌리가 분명히 있는데 눈에는 보이지가 않죠. 이 부분이 상, 이 부분은 뭐냐면 인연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나는 속성이 있다. 전지전능하고 불생불멸이고 온전완전하고 존재 충만해. 왜? 빛이니까. 그런데 그것이 자기 인연에 따라서 얼마만큼 믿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타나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고 무지의 상태로 있는 부분이죠.
용에 대한 부분이 우리 항상 제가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앞으로 했죠. 이거 해야지만 우리들이 살아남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인연 따라서 다양하게 쓰여지는 활용이 된다. 제가 도자기도 예술품이 될 수 있지만 물병도 되고 술병도 되고 여러 가지가 된다. 근데 이게 잘 작용하면서 움직일 때 그때 보여요. 이 마음이라는 게. 그래서 그때 사용하면서 믿어야 된다. 이것이 믿는 것이 100% 믿는 것이 확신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영혼육의 행태를 잠깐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이게 영, 혼, 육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이 눈송이가 눈덩이에 붙어져 있는 삼위일체에 대한 얘기고요. 우리 삼중구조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사람이 심장이 멎었을 때 진짜 죽는 우리 사망 선고를 하게 되죠. 의사가. 그래서 그때 이 심장이 사망을 하게 되면 다시 지수화풍을 해서 원자화가 된다. 이건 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원자화가 된다는 얘기는 사람이 다시 몸이 썩어가지고 뭐 우리가 화장을 하거나 매장을 했을 때 이게 이제 썩어서 다시 원자로 돌아간다는 얘기가 되죠. 그렇지만 여기에 혼 부분은 그대로 영쪽으로 가죠. 보통 사람은 혼과 육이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이. 그런데 이 부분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뇌사자. 이 부분은 떨어져 있습니다. 미친 사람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혼이 몸 밖으로 나가서 몸이 별개로 행동을 하는 부분이 우리 영혼육이 삼중구조가 완전히 따로따로가 되겠죠. 고정관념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면은 삼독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정관념, 마음의 판단과 부정적 에너지, 아까 긍정적 에너지, 부정적 에너지, 탐진치, 이게 삼독이에요. 이 부분이 욕심, 화냄, 어리석음 이렇게 얘기를 했죠. 제가 전에 한번 이 부분을 비율로 나눈다면 욕심이 8%, 80%, 화냄이 한 10%, 어리석음이 한 10% 정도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했죠. 욕심이 인간의 가장 큰 독성 물질이죠. 이럴 때 부정적 에너지가 선택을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은 나면서부터, birth, 나면서부터 내 죽을 때까지 끊임없는 선택의 총합 집합이 인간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전지전능한 영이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무지해서. 그래서 받아들이질 않아요. 이 부분이. 혼으로 살면 시야가 좁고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그대로 한다. 뭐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이 부분이 문해처럼 하죠. 그냥 무의식 습관. 이걸 이제 좀 더 깊은 얘기를 하면 까르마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업이 있다는 얘기죠. 이 부분이. 그래서 마음 공부. 우리가 마음 공부는 저 하늘로 더 높게, 저 땅 속으로 더 깊게, 저 사통팔달 그 더 넓게 가서 시야를 넓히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질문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 그대로 읽으면 되죠. 왜 그럴까? 그래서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이게 우리 일과에서 나왔었던 얘기죠. 그래서 관점을 이동을 하려고 그러는 때가 이제는 됐다. 우리가 관점 이동이 패러다임 shift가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나름대로 주창했었을 때처럼 이제는 영성혁명이 돼야 될 때가 됐다. 결국 뭐예요? 자기를 구제해야 되고요. 자아 실현을 해야 될 때가 됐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첫째는 내가 누구인지 이렇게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하게 되면은 3분 없으면 공기 없으면 죽죠. 물 3일 없으면 죽습니다. 음식 3개월 동안 못 먹으면 죽습니다. 부모 없으면은 태어나지 못했죠. 또 주변에서 도와주지 않으면은 여태까지 자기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사업이 됐든지 우리 학업이 됐든지 이런. 그래서 주위 도움 덕분에 살아간다. 이 부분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확신해야 돼요. 도움 덕분에 사는지를 분명히 알고 나서는 어휴, 도움 덕분에 감사하네. 이게 감사가 100% 충만한 부분의 태도를, 입으로만 그냥 감사가 아니고 진짜 세포까지가 감사할 수 있는 태도를 갖는다. 그래 100점 만점 영어가 태도, 제가 얘기를 드렸죠. 제일 중요한 부분이. 그래서 고마움, 은혜가 삶의 기준이 된다고 그러면 모든 게 통할 수가 있다. 그래서 나와 나 아닌 것, 이렇게 우리가 한꺼번에 보면 나와 나 아닌 것으로 받는 은혜에 뭘 주지 보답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뭘 주지를 하려고 그러면요, 이 부분은요, 제일 쉬운 게 돈하고 물건 주는 기부예요. 근데 상대방을 알아주고 존중하고 상대방 말을 들어주고 경청하고 도와주고 하는 부분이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앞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전체에 보답하는 다 함께 잘 살는 우리가 대원 꿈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존재 부분을 아까 우리들이 맨 처음에 얘기를 드렸었죠. 존재는 느낌이다. 그래서 데카르트는 우리가 과학혁명이 일어나기 그때는 머리로 생각하고 고로 그래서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하루에 진짜로 5만 가지 생각이 일어납니다. 이 부분이. 근데 특징이 한 번에 하나만 머리로 해요. 한 번에 두 개, 세 개를 못 해요. 이 특성 생각이. 근데 마음이 사랑하든지 두려움하든지 아까 긍정 에너지가 나오든지 부정 에너지를 판단을 하고서 선택하는 게 감정이에요. 근데 이 생각과 감정이 합쳐졌을 때 느낌이 나온다. 이 느낌이 감자가 뭐냐면요. 다할, 다 함자, all mind라는 얘기군요. 다할 함자에다 마음 심자. 그래서 이게 마음이 감동 움직이고 반응하고 아 하고 감탄하고 가슴이 먹먹할 정도로 말이 못 나올 정도로 감격, 이런 부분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눈을 감고 차분하게 뭔가 보면요. 뭔가가 있다고 느끼는 이 본체가 있어요. 그 부분이 주체일 수도 있고 객체가 될 수 있는데 객체 상태로 되면요, 내가 사라져버려요. 세상도 사라지고 나도 사라. 이게 이제 삼매에 들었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가슴으로 느낀다, 고로 존재한다 할 때가 됐다. 그래서 우리가 영혼육 따로 놀고 있던 이런 부분을 삼위일체 하나로 모아가지고 하는 부분이 30cm의 기적입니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나오고 지식에서 지혜로 오고, 김수환 추기경도 70년 걸렸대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부분이 때가 됐다. 그래서 전번에 이제 말씀드릴 때 우리 불, 영성, 신성, 성품 이런 얘기할 때 요게 마음에 대한 얘기죠. 요 마음, 심변의 사랑. 그래서 이 부분은 살다와 자라다가 같이 나왔으면 자동사와 타동사가 있는데 우선 자신이 산다. 그러면 우리는 하다하다라는 불이, 불이하면 자기구제, 자아실현하기 위한 게 우선 제일 큰 목표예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신이 만약에 잘한다 이러면 이게 성장 매일매일 일신우일신 매일매일이 새로워지고 깨어있고 알아차리는 명상의 목적이 깨어있고 알아차리는 거죠. 그다음에 아까 우리 나 자신 얘기할 때 나가 전체에 대한 얘기, 하나님 할 때 하느님 할 적에 이게 나거든요. 전체를 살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나눔, 사랑 다 모여가지고 이 부분이 전체 행복이 된다. 그래서 전번에 항상 말씀드렸을 때 파리사, 사띠, 다나 이 나름대로의 폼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모든 얘기가 굉장히 쉽게 풀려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되면은 모두를 다 잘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인 개체가 창조주죠. 창조주인이죠. 마음이 때문에 덕분에 다 함께 잘 사는 창조 기술을 21강에서 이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일체유심조에 대한 얘기를 이제 마지막으로 하면은 세상 만물은 일체는 오로지 오로지 일자거든요. 이 부분이 마음이 만든다. 이게 일체유심조입니다. 이게 화엄경에 나오는 아주 불교를 한마디로 한 줄로 얘기한 분이 일체유심조예요. 그래서 마음은 주인으로서 판단하고 선택하는 리더예요. 몸은 마음이 결정한 거를 그냥 따르는 하인이자 팔로워입니다. 근데 몸과 마음이 따로 놀죠. 왜? 몸이 그걸 뒷받침해 줄 정도로 안 돼요. 그래서 몸과 몸을 갖다 건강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아무리 마음이 있어도 몸이 뒤따라주지 못하면 안 된다. 근데 마음이 엔돌핀과 아드레날린 물질을 직접 생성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암이 걸렸어도 자연 치유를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확신을 좀 가지세요. 100% 이 부분에 자연 치유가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영은 큰 마음이고 혼은 작은 마음이다. 지난번에 영에 우리 에너지가 오는 콘센트가 있는데 자기가 양호한 플러그를 붙일 거냐 불량 플러그를 붙이면 결국은 자기한테 달렸다. 또 오늘 이제 혼, 마음에 대한 얘기 영혼육 삼중구조 사용설명서는 인생 면허증을 따기 위한 수험서입니다. 마음 공부 수험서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쪽으로 이해를 하시고 자세한 부분은 우리 웨비나에서 같이 한번 많은 질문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